먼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그걸 창조하신 것을 이렇게 볼 때 우리의 그 지혜와 지식, 여기 계신 우리 성도들은, 성도님들께서는 저보다 훨씬 더 이렇게 지혜와 총명이 있어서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수 있겠지만은 이 창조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로 이렇게 뭐라 그럴까, 명쾌하게 답을 얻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습니다. 왜냐하면 첫째로는 제 생각은 그래요. 첫째로는 우리가 피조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고, 첫째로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렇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창조가 그냥 간단한 게 아니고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그 복잡한 창조에 대해서 하나님은 정말 가장 쉽고 또 가장 짧고 가장 명료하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다 이해하기에는 너무 못나 부족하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인류의 가장 석학이었다고 하는 아인슈타인 얘기하잖아요. 뭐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그도 하나님이 인간에게 부여해준 뇌의 3%만 활용을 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3%만 활용을 했는데 그가 인류의 가장 석학이었다라는 얘기는 우리는 그 1%도 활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 1%도 활용을 하지 않고 그러면서 이 정말로 하나님의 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창조를 인간적인 관점에서 우리의 관점에서 이해하려고 한다 하면 좀 그거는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작년 5월 달에 저희 집에가 이제 미국에서 졸업을 해서 갔다 왔잖아요. 갔다 오면서 우리 집애한테 이제 그때 그 뭐 티켓팅 문제 뭐 또 이런 일이 있어서 갈 때는 워싱턴 DC로 갔었어요. 덜러스 공항으로 갔다가 이제 버지니아에서 졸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샌프란시스코에서 비행기를 타고 왔어요. 그러니까 대륙횡단을 했죠. 남쪽으로 40번 도로로 오면서 그렇게 오면서 그 25년 전에 저희들이 미국에 있을 때 아이들이 그냥 꼬맹이였죠. 뭐 꼬맹이였고 그 뒤에 나중에 이제 또 한 아이들이 몇 살이 됐나, 2000년이니까 한 6, 7살, 6, 7살 됐을 때 다시 가가지고 갔을 때 킹스 캐년에 가서 이 그 나무가 있어. 킹스 캐년에 나무가 있는데 Red pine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Red pine인가 그럴 거예요. 이 나무 크기가, 길이가 얼마나 나무 길이가 기냐면 뭐 거의 한 100m 정도 됩니다. 나무가. 그러니까 운동장, 보통 학교 운동장 이쪽에서 눕혀놓으면 저쪽까지 눕혀놓은 정도로 나무가 크고, 25년 전에는 그런 나무가 이렇게 죽은 나무 있잖아요. 넘어진 나무, 그 나무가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걸 이렇게 터널로 이렇게 만들어서 25년 전에는 나무가 이렇게 있고 중간에 차들이 왔다 갔다 할 정도로 터널이 있었던 그런 나무인데 거기를 다시 한번 보여주러 갔었어요. 그런데 25년 만에 엄청나게 자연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 나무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나무를 얘기할 때는 나무가 높이 올라간 만큼 뿌리가 깊이 내려가 있다. 그 다음에 나뭇가지가 옆으로 퍼진 만큼 밑에 뿌리가 옆으로 퍼져 있다. 우리가 그렇게 배웠잖아요. 학교 다닐 때도. 근데 그 나무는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그 나무는 뭐냐면 뿌리가 거의 없어요. 그냥 이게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태풍처럼 오면 그런 나무들은 다 넘어서 버려요. 뿌리가 거의 없어요. 그리고 이제 그게 자욱한 그 뭐랄까 안개 있죠, 그죠? 자욱한 안개와 같은 이슬, 그것을 먹고 자라요. 근데 그 나무들의 특징은 뭐냐면 보통 나무들이 100m짜리가 있으면 5, 30, 뭐 80m, 50m, 30m, 20m 밑에는 조그마한 잡목들이 쫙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데는 잡목이 없어요. 30m, 50m 이런 것도 거의 거의 같아요. 그러니까 산 높은 안개가 많은 데는 키가 더 크고 좀 밑으로 내려오면 안개가 좀 적은 데는 적고 그냥 아예 그래요. 왜 그러냐면 그거는 이제 불이 나면 그 나무는 솔방 이게 이 자연 발화자가 산불이 나잖아요. 자연 발화. 산불이 나면 그 불의 온도에 의해서 200도 이상 온도에 온도로 인해서 솔방울이 타고 난 다음에 그 솔방울이 타고 땅에 떨어질 때 그것이 발화가 돼. 이렇게 싹이 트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한번 불이 나야 다 없어지고 새로 이렇게 나는 거예요. 그런데 25년 만인데, 그러니까 25년도 안 됐죠. 2000년도에 갔으니까, 뭐 2000년도에 갔다가 이번에 19년도에 갔으니까 거의 딱 20년 만이죠. 20년 만에 갔는데 산이 거의 항폐화가 되었어요. 그 옛날에 무성하던 거에 비해서는 거의 한 60, 70% 정도밖에 없고, 그 큰 나무들은 거의 다 없고, 훨씬 작은 나무들만 위에 있던, 그러니까 안개가 많으면 큰 나무들이고, 그런데 많이 없어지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정말로 많이 없어지고 그렇게 엉망이 되어졌어요. 지금 그 말씀을 드리는 거는 뭐냐면, 우리 이 짧은 시간에 20년이라는 이 짧은 시간에도 이 자연의 변화가 엄청나게 되어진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우리가 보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은 뭐 비행기를 타고 관광을 하도 많이 하니까 전 세계 여기저기를 볼 수 있지만, 그전에는 태어난 곳에서 쉽게 말하면 평범하게 사는 사람들은 10km 이내를 잘 안 다니는 경우도 많아요. 하다 못해서 포로로 끌려가서 외국으로 포로로 끌려가지 않는 이상 나라가 망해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우리의 짧은 이러한 지식과 경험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창조하신 하나님을 더 알고 창조를 다 안다는 것은 너무 한계가 많다라는 것을 오늘 좀 먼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그래서 창세기 1장에 나와 있는 창조는 하나님이 이래 이래 이렇게 창조했다 그러면 그 수준에서 아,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셨구나. 중요한 것은 창조주가 있다라는 것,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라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의 창조가 어떻게 되었는가 가장 근본적이고 가장 핵심적인 것만 알면 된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 창조를 보면서 진화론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정말로 말이 안 되는, 제가 내일 아침에는 이 창조 얘기하면서 진화론을 얘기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것이 이제 PC로 인해서 이 진화론의 단 허구들이 너무너무가 조금 있는 게 아니고 너무너무 많은데 그런 것들이 숨겨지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진화론은 어제 오후 예배도 제가 사실에 대한 말씀을 드렸잖아요. 성경은 전부 다 진리라 그러잖아요. 그죠? 하나님 말씀은 진리라 그러는데, 이 진리는 첫 번째로는 사실에 근거를 한 거예요. 사실이 아닌 것은 진리가 될 수 없어요. 사실에서 그 다음에 그것이 진실이 되고 진실에서 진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신화는 진리가 될 수 없잖아요. 왜냐하면 사실을 증명할 수 없으니까. 사실이라는 게 증명이 되어져야 그것이 진리거든요. 근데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이 아니면, 사실이 아닌데 진리라고 믿고 쫓아가면 그거는 이단이에요. 쉽게 말하면 문선명이는 메시아가 아닌데 그게 사실이 아니잖아요. 그걸 진리로 쫓아가면 이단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성경은 뭐냐면 하나님은 전부 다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사실에 근거해서 진실이고 그것이 그대로 되어졌기 때문에 진실이고 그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으로 진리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역사 가운데서 다 되어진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말씀에서 보면 바로 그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는데, 우리가 잘 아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화론은 사실적인 것이 하나도 없어요. 진화론은 처음부터 가설로 시작해요. 이랬었을 것이다. 그리고 화석이 이렇게 발견됐으니까 이랬었을 것이다. 또 이런 화석이 있으니까 또 이랬을 것이다. 또 이런 화석이 있으니까 또 이렇게 됐을 것이다. 또 이런 화석도 있으니까 또 이렇게 됐을 것이다. 그러니까 단 하나도 증명이 되어진 것이 없고, 이런 화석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됐을 것이고, 이런 존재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졌을 것이고, 이렇기 때문에 이랬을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사람과 가장 가깝다는 그 침팬지도 거의 뭐 사람의 유전자의 93%가 같다 그러잖아요. 근데 더더욱 중요한 건 뭐냐면 고양이와 호랑이는 차이점은 이 DNA가 3%만 차이 나는 거예요. 그 3%가 차이 나는데 중요한 것은 3%가 차이 나는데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한 가지는 3%가 차이 나는데도 고양이는 100번의 새끼를 낳아도 고양이입니다. 1000번의 새끼를 낳아도 고양이입니다. 3% 차이 나는데 고양이가 호랑이 된 적이 없고 하다못해서 고양이가 호랑이 중간쯤 된 적도 없어요. 또 반면에 호랑이는 수천 번을 애 새끼를 놓고 새끼를 놓고 새끼를 낳는데도 계속 호랑이입니다. 또 더 나아가서는 호랑이와 고양이가 교배를 해가지고 중간께 나오고 또 그 중간께 뭐가 되어지고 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얼마만큼 비슷하냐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은 종류대로 창조되어졌다는 거예요. 과학이 발달돼서 뭐 3% 차이다 그러지만은 그것이 3% 차이 났다는 확신이 진화론을 뒷받침해 주는 게 아니고 진화론을 여지없이 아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일 보면서 다시 사진을 한 장 좀 보여주면서 한두 장 보여드리면서 이 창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첫째로는 이러다가 보니까 1장 1절과 2절 사이에 하나님이 재창조를 했니 창조를 재창조설과 창조설 여러 가지가 섞이고 그러는데 그냥 그런 의미가 무의미하고 그냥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그러면 그냥 그렇게 따라가면 우리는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이 여기서도 보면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정말로 많아요. 첫째로는 빛이 있으라 그러셨고, 근데 그 빛이 있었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일 아침에 봐야 볼 말씀이지만은 길어서 14절에 보면 궁창에 광명이 있어요. 주야를 나누게 하라. 또 그 광명으로 하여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을 이루라.
그 광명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에 빛이라 하시고 두 광명을 만드사 하면서 일월 성신을 창조하셨다 그러거든요. 그러면 일월 성신 태양이란 말이죠. 그죠? 태양이란 말이 태양인데 여기 대해서도 우리는 여러 가지 생각을 좀 많이 할 수가 있어요. 뭐냐면 <clears throat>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태양이 있어야 우리가 이 식물들이 자라는 거 자라잖아요. 쉽게 말하면 음지 식물도 있지만은 그래도 음지 식물이 아니고 과일은 태양이 있어야 열매를 맺고 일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과일이 벌써 세 번째 날에 창조가 된단 말이에요. 여기서 보면 그런 것들을 볼 때 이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 이 태양의 빛과 또 그다음에 3절에 나와 있는 첫째 날에 빛이 있으라 하심의 그 빛과 그 다음에 또 요한복음 1장에 나와 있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들의 빛이라 그러면서 했던 그 빛과 그 다음에 또 넷째 날 태양과 일월 성신과 일시를 만들라 그랬는데 첫째 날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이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하는 그런 의미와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볼 때 신학자들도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뭐냐면 그때도 이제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이제 주경신학으로 들어가서 4학년쯤 되고 이제 대학원을 들어가면 이 부분에 놓고 이제 거의 뭐 토론을 좀 많이 하죠. 교수님하고 학생들하고 학자 토론 이런저런 토론들을 많이 하고 그래서 고생대 중생대 이것이 오히려 맞지 않네 하는가 이런 얘기도 하고 수많은 토론들을 얘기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런 말 의미 중에는 여기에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어, 그러니까 낮이 되고 저녁이 됐다라는 의미와 함께 중요한 거는 저녁이 됐다라는 의미는 일이 끝났다는 의미고 아침이 되었다라는 얘기는 일을 또 시작하게 됐다 이런 의미. 하나님이 하루가 시작, 어떤 것에 대한 창조가 시작되은 것이 아침이고 그 창조가 끝난 것이 저녁이 되었다. 이런 의미로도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 날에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빛을 창조하시고 두 번째 날에는 하늘 궁창을, 궁창 위에 물과 아래 물 궁창을 창조하시고, 셋째 날에는 바다에서 뭍이 드러나라, 뭍이 드러나게 하시고, 지난번에 한번 보여드렸죠, 그죠? 예, 뭍을, 이 땅이 이렇게 창조되어질 때는 이 지구의 땅덩어리가 하나였다가 창세기 10장에 보면 나뉘어졌다. 그래서 그 땅이 5대양 6대지로 이렇게 나눠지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우리가 계시록을 보면서 공부했던 것처럼 계시록에 보면 그 땅들이 하나로 다시 합쳐져가는 과정이 있는데 그때가 되어지면 섬들이 다 없어지더라. 이렇게 성경에서 하나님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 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뭍이 드러나게 하셔서 바다에 고기가 생기게 하시고, 그 다음에 뭍에 채소가 나무들을 만드셨다. 그런데 가장 이 창조에 있어서 핵심적인 것들은 한 가지를 기억하면 종류대로 만드셨다. 종류대로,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람들이 분리하기에는 고양이과에 고양이도 있고 고양이과에 호랑이도 있는데 그 차이가 3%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다른 종이더라. 사람들은 고양이과라고 하지만은 전혀 다른 종이더라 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창조 앞에 우리가 좀 더 교만하게 머리 들어미는 것이 하고 머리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겸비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첫째 날 빛을 창조하시고 둘째 날 궁창 위에 물과 아랫물을 나뉘며 궁창을 창조하시고 셋째 날 뭍을 창조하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의 능력 앞에 무릎 꿇을 수 있게 하시고 겸비할 수 있게 하시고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와 복이 있게 도와주시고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그 권능 앞에 겸비할 수 있도록, 겸손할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에 주님 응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